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어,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고자 나왔습니다. 화요일 이 아침에, 이 새벽에 하나님 말씀 듣고자 나왔사오니 하나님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오늘 이 말씀처럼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그동안은 비유로 말씀했지만 이제는 비유로 하지 않고 밝히 일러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으면서 어 이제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고 이제 어 내가 아버지께로 이제 가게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어 제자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어 지금 밝히 말씀하시니 어 너 이제는 잘 알아듣겠습니다. 어 비유로 하지 아니하시고 어 이제 발, 밝히 그냥 어 예수님 그대로 말씀해 주시니까 지금에야 삼십 절에 지금에야 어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어 우리에게 다 말씀해 주시는 것, 예수님이 또 하나님께로 오셨다는 것 다 믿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네, 이제 이게 아, 그제 이제는 믿는구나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고요. 사실은 이 제자들이 어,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비유로 말씀하지 않고 배, 이제, 이제 곧 너희를 떠날 것이고 보지, 보지 못하고 다시 보게 될 것이고 내가 아버지께로 다시 가야 된다는 말을 어, 그게 십자가에서 죽으실 거라는 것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는데도 지금 알겠다, 이제는 믿습니다라고 이제 말을 했다는 것이죠. 어, 사실 제자들이 제대로 모르고 어, 이제 했다, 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고 믿는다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도 그럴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믿음이라는 게 믿는다, 믿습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의 믿음이 참 연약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약한지 모르고요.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 정말 잘 압니다라고 하지만 우리의 무지는 너무나 크죠. 그러니까 늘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야 되고요. 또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셔야 되고 우리를 인도해 주셔야지 우리가 깨달을 수 있고, 우리가 알아도 금방 잊어버리고 또 알아도 제대로 아는 것도 아니고 또 우리 믿어도 정말 우리의 믿음은 얼마나 연약한지 어느 순간 또 그 믿음이 사라지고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고 또 우리를 깨닫게 해주시는 지혜가 있어야 되는데요. 늘 그래서 우리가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다 아는 것처럼 해도 아침 또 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금세 또 은혜를 까먹어버리고 원망하게 되고 은혜도 잊어버리게 되고 또 지혜도 없이 그냥 세상적으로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는데 늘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성령님이 도와주셔서 깨닫게 해주시고, 아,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 아, 깨닫게 해주시고 또 모르는 것은 또 깨닫게 해주셔서 지혜롭게 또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게 하나님 해주시는 그 은혜가 있어야 되는데요. 그 은혜가 늘 있으시기를 바라고 그 은혜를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나오셨는데 하나님 늘 우리는 무지하고 부족하고 어, 정말 잘 알지 못합니다. 정말 믿음도 부족합니다. 하나님 믿음을 더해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오늘 하루도 지혜롭게 또 믿음으로 살아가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너희가 나를 믿느냐? 그러니까 이제 너희가 믿느냐라고 하는데 이것은 책망이 아닙니다. 아, 이제 그 그래도 내, 너희를 내가 알, 알고 그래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어, 뭐라고 하냐면 너희가 지금 이렇게 말을 하지만 곧 나 혼자 두고 너희가 다 흩어질 것이다. 예수님이 잡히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다 뿔뿔이 흩어졌거든요. 어떤 제자는 정말 벗은 채로 도망갔다라고 또 기록하고 있는데요. 어, 심지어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기도 한 그런 모습들을 제자들이 보여주고 있는데 예수님 다 아시는 거죠. 다 아시고 그를 너희가 믿느냐라고 하면서 안타깝게 또 그 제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시며 말씀하고 있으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삼십삼 절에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한 겁니다. 이걸 말하는 이유가 너희가 그 이후에 내가 다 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 내가 너희 안에서 평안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그것은 미리 이야기하는 것은 너희가 그렇게 나를 버려두고 다 떠나고 믿음 없는 모습을 보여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또 내 안에서 너희를 평안하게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미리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씀을 다시 붙들고 일어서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할 것이지만 담대해라. 왜냐하면 내가 세상을 이겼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미 십자가를 지지 않으셨지만 예수님 이미 이긴 삶을 살고 계셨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이 세상을 이기셨는데요. 우리도 그 이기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는 끝내 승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은 힘들더라도 어, 핍박을 당하고 환난을 당할지라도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것은 우리는 분명히 이긴 어, 경기를 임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어, 보통 우리 운동 경기할 때 이길까 질까 조마조마하지만 우리가 녹화된 경기를 보면 승리한 경기, 우리가 이천이 년에 우리 한국 우리 축구가 승리한 그런 걸 다시 보면 그때는 조마조마하지 않죠. 물론 어, 그때그때마다는 뭐 그런 어떤 그 재미가 있겠지만 우리는 끝내 아, 이 경기는 승리했다라는 걸 알고 보면 절대로 우리가 어, 두려워 떨지 않고 담대하게 또 그 오히려 즐기면서 우리가 한 골을 먹더라도 즐기면서 볼 수 있는 것, 그것은 우리가 이겼다라는 걸 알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예수님이 이미 우리의 삶을 어, 이기셨습니다. 어떠한 삶에서도 우리가 이겼다라는 걸 우리가 믿고, 그래서 끝내 승리케 해주시는 예수님을 믿으면 그 우리는 우리 삶 속에 두렵지 않고 오히려 어, 힘들더라도 정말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없다면, 아직도 불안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믿음이 부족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겼다라는 것을 믿는 믿음이 부족한 것인데요. 늘 믿음으로 정말 하나님이 이기셨다, 어, 정말 예수님이 그 모든 것을 어, 승리하셨다라는 그 믿음으로 우리의 삶 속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나아갈 때 우리 안에 불안감이 있고 두려움이 있지만 그것이 다 사라지고 예수님의 평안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될 것이고 또 결국은 그 승리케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아, 우리에게 믿음이 부족하고 지혜가 부족하고 늘 우리가 부족한 모습인데 하나님 늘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끌어 주시고 지혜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정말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예수님이 이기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담대하게 살고 그 승리도 우리 삶 속에서 늘 경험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우리 교회 가운데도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고 우리 교회가 정말 아무리 우리가 잘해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가는 것이 가장 좋은 길이고 가장 복된 길이다라는 것을 믿고 순종하며 나가는 교회 되고 또 하나님이 또 이기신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가 하는 모든 일이 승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길 따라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또 많은 열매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무지하고 하나님 너무나 지혜가 없고 너무나 믿음도 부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가 믿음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야기하지만 우리의 부족함이 너무나 많이 있사오니 하나님 늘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지식에 우리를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가운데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도 하나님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뭔가 뭐, 무엇이든지 하나님 지혜를 채워주시고 하나님 그 길도 인도하여 주셔서 가는 길마다 하나님의 그 이끄심과 인도하심이 늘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에게 우리가 기도하고 주님을 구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로 우리를 찾아주셔서 우리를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삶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 예수님이 이 땅을 살아, 이 땅을 이기심을, 이 세상을 이기심을 하나님 믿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뜻이 나타나기를 간구하오니 아버지, 이 땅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오니 하나님의 이루어지기를 또한 기쁨과 찬양과 간구하오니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나타나시고 역사하시고 아버지의 뜻을 아버지여 밝히 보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도 하나님 담대하게 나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어떠한 방해도 하나님 뚫고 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그 이기심의 그 결과도 하나님 맛볼 뿐만 아니라 하나님 그것을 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 가운데 우리를 쓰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제자들이 하나님 마치 다 아는 것처럼 믿음이 큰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 앞에 고백했지만 예수님이 이제야 너희가 믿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아직도 믿음이 부족하고 이제 곧 너희가 나를 두고 다 뿔뿔이 흩어질 것이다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하신 것은 그 말씀으로 인하여 그들이 나중에 깨닫게 하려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에게도 하나님 우리의 지혜가 부족하고 믿음이 부족하고 우리의 담력이 부족하여서 이 땅을 하나님 담대하게 살아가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믿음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셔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이미 세상을 이기셨다 말씀하셨으니 그 이김의 그 결과를 하나님 바라보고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땅에 있는 여러 가지 근심 걱정거리들 다 내려놓고 예수님의 평안을 누리며 하나님 담대하게 하나님 우리 앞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 담대하게 당당하게 하나님 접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맛보며 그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릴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하나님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가시는 그 길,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늘 나갈 때 승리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 무엇을 하든지 간에 열매 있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받아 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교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 열매가 가득한 교회가 하나님, 하나님 고백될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지역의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 앞에로 인도하는 그런 교회로 귀하게 사용하는, 사용해 주시는 그런 교회로 하나님 삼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